어, passive factor를 마치고서 다음에 이 active factor인 이 dynamic factor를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어깨 관절에서 가장 중요한 근육인 rotator cuff를 볼 수가 있는데, 어, rotator cuff 같은 경우에는 주로 어, joint stability를 향상시켜주고 어, joint compression을 증가시켜주고 이 steering, steering, steering은 이 방향 전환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팔을 최초에 들어 올렸을 때 팔을 들어 올려주는 근육은 어, deltoid muscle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deltoid muscle을 이 moving muscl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moving muscle, deltoid가 과활성화가 되게 되면은 어, humerus head는 당연히 superior translation이 계속 일어나겠죠. 어, superior translation이 일어난다라는 거는 아까 얘기했던 subacromial space 자체가 점점 더 좁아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impingement syndrome에 대한 어, 어, 유발률을 조금 더 어, 높이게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supraspinatus가 어, 작용을 하면서 humerus head를 glenoid fossa에 잘 안착시켜주는 어, 이런 어, centralization 역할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러한 supraspinatus의 가장 중요한 역할인 이 steering, 방향전환을 해주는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rotator cuff에 대한 insertion을 보시게 되면은 어, 이러한 rotator cuff는 이 humeral head를 감싸고 있기 때문에 어, stability에 기여를 하게 되는데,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supraspinatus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어, glenoid fossa에 잘 안착시키는 어, centralization의 역할, 그리고 앞쪽으로의 방향 전환은 어, 주로 어, 앞쪽으로의 방향 전환은 이 subscapularis, 그리고 뒤쪽으로의 방향 전환은 infraspinatus가 어, 방향 전환을 해주고 있고, 어, teres minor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 humerus head에 대한 어, superior translation을 이 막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어, 한 번씩 체크를 해주시고요. 어, supraspinatus muscle을 어, 이 dissection한 사진인데, 보통 anterior fiber와 이 posterior fiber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nterior fiber는 근섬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로 힘을 쓸 때 손상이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고, 어, 손상되는 순서는 어, 에스아이티 순으로 손상이 일어납니다. 어, posterior fiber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인대성 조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rotator cuff의 역할은 어, 이런 centralization을 어, 잘 되도록 해주는 역할인데 어, 우리가 이 compressive load 자체가 증가하게 되려면은 이 displacing force가 어, 크면 클수록 compressive load도 어, 증가된다. 어, consecutive compression 같은 경우에는 어깨 관절 중심에 박히도록 하는 압력인데 displacing force가 높으면 높을수록 centralization이 어, 잘 일어난다라고 여러분들이 어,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deltoid와 supraspinatus의 이 벡터를 보시게 되면은 deltoid muscle 같은 경우에는 아까 moving muscle로 어, 이 humerus를 superior translation을 약 팔십구 퍼센트 정도, 어, 그리고 어, supraspinatus 같은 경우에는 어, steering muscle로 어, medial 쪽으로 구십삼 퍼센트 정도 centralization, 즉 이 방향 전환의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A 사진 같은 경우에는 각도가 변함에 따라서 deltoid에 대한 activity를 볼 수가 있고요. B는 어, rotator cuff만 어, activity 됐을 때의 어, 벡터 방향, 그리고 C는 어, deltoid와 rotator cuff가 어, 다 같이 activity 됐을 때의 이 벡터 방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이 슬라이드를 보실 때 어, 이 B 그림만 봐도 어, rotator cuff의 activity는 어, humerus head가 glenoid fossa에 안착시킬, 어, glenoid fossa에 잘 안착되는 centralization에 유리하구나 라고 여러분들도 어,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어, external rotation과 internal rotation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rotator cuff에 대한 이 force couple 때문에 어, 굉장히 중요하고, 보통 어깨 통증 환자분들이 내원을 하게 되면은 사실상 abduction exercise보다는 어, 재활 초기에는 external, internal rotation에 대한 exercise로 중재하는 경우가 많죠. 어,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어, 한 번씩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upraspinatus 같은 경우에는 어, 아까 얘기했던 shearing force 때문에 쓰면 쓸수록 퇴행되는 근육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보통 supraspinatus tendinitis나 어, 또는 supraspinatus에 어, 크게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는 젊은 사람의 경우에는 어, supraspinatus 자체가 tendon slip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오피를 어, 빨리 권장을 하고, 연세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육의 지방화로 인해서 힘을 잘 못 쓰기 때문에 어, 수술 권장을 어, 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deltoid muscle과 어, supraspinatus muscle에 대한 어, 관계를 보실 때 어, deltoid muscle은 moving muscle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보통 supraspinatus가 좋지 않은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deltoid muscle이 굉장히 딱딱해지는 현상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는 어, deltoid muscle 자체가 어, supraspinatus가 어, stability, 어깨에 대한 stability에 관여를 해야 되는데 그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deltoid가 stability에 대한 관여까지 해서 과활성화돼서 딱딱해진다라고 여러분들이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external rotation과 internal rotation이 잘 나오지 않는 게 팔을 들어 올리는 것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어, external, internal rotation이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supraspinatus는 어, 퇴행성 근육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biceps long head 같은 경우에는 어, active factor로서 이 차적인 안정성에 기여를 합니다. 어, 그 이유는 우리가 팔을 벌렸을 때 어, 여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어, humerus head가 어, 뒤쪽, 어, humerus head가 어, 뒤쪽 그리고 어, 아래쪽으로, 어, 아래쪽으로 눌러주기 때문에 앞쪽과 위쪽으로 translation 되는 것을 방지해 줌으로써 어깨에 대한 안정성에 기여를 하기 때문에 어, biceps long head가 만약에 문제가 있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기능, 이러한 중요한 기능 때문에 절대 수술을 해서 컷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biceps long head도 어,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 shoulder stability에 대한 어, 설명을 마치고 어, shoulder biomechanic에 대한 설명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깨 위팔 리듬, 뭐, 어깨 위팔 리듬을 보시면은 이 대 일의 비율로 나타나게 되죠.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저희가 팔을 들어 올렸을 때 normal movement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scapula에 대한 upward rotation, 그리고 이 external rotation과 그리고 posterior 어, 이 tilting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external rotation은 medial border가 어, 닫혀 있어야겠죠. 어, medial border가 close 되어 있어야 되고, posterior tilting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러한 posterior tilting이 되지 않을 때는 clavicle의 움직임 때문에 어, posterior tilting이 되지 않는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어, 이러한 만약에 posterior tilting 또는 external rotation 또는 upward rotation과 같은 이런 normal movement가 나타나지 않으면, 팔을 들어 올렸을 때 나타나지 않으면은 어, 이를 우리는 scapular dyskinesia, 운동 이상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에 대한 부분은 어, 뒤에서 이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삼십에서 육십 도 동안 어, 팔을 들어 올렸을 때 어, trapezius 같은 경우에는 이 동시작용을 하게 되고 어, glenohumeral joint 같은 경우에는 단독적인 움직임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환자를 평가했을 때 삼십에서 육십 도 사이에서 어, scapula에 대한 어, 움직임이 어, scapula에 대한 움직임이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깨에 대한 이상증, 어, scapula dyskinesia를 어, 의심을 해볼 수가 있고 어, glenohumeral에 대한 어, 단독적인 움직임뿐만 아니라 scapula에 대한 움직임이 나타날 시에는 여러분들이 어, 꼭 scapula setting 그리고 scapula 어, recruitment exercise를 꼭 적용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conservative한 treatment에 대한 내용을 어, 할 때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육십에서 백이십 도 팔을 들어 올렸을 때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lower trapezius와 lower serratus anterior가 작용을 하면서 upper trapezius에 대한 어, 유지력을 어, 필요로 합니다. 어, 이로써 scapula에 대한 upward rotation에 대한 움직임이 어, 나타나게 되겠죠. 그리고 백이십에서 백팔십 도 팔을 들어 올렸을 때는 upper trapezius는 유지만 하고 어, upward rotation에 대한 움직임만 어, 필요로 합니다. 어, 여기 나와 있는 근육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근육은 어, middle lower trapezius인데 어, middle lower trapezius 같은 경우에는 scapula의 수직 수평에 대해서 평형을 유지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순 torque를 발생시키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 이는 어, middle lower trapezius가 어, 우리가 팔을 들어 올렸을 때 하는 역할은 이 scapula에 대한 stabilizer 역할을 해준다라고 여러분들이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어, winging scapula 환자가 내원을 했을 때 어, 저희가 어, scapula recruitment exercise를 해준 후에 어, muscle에 대한 stabilizer exercise, strengthening exercise를 적용을 해주는데 어, 이러한 근력 강화 순서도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iddle trapezius, 그 다음에 lower trapezius, 어, serratus anterior 순으로 강화를 시켜줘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어, upper trapezius와 middle trapezius 같은 경우에는 어, scapula에 대한 lateral displacement에 저항을 주게 되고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아래쪽에는 lower trapezio, 아, lower serratus anterior를 어, 잡아당겨주는 역할을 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어, 이러한 upper trapezius와 어, stabilizer 역할을 하는 middle lower trapezius 그리고 serratus anterior가 어, 밸런스가 맞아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어, 어깨 이상이 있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처음에 scapula 세팅이나 어, recruitment exercise를 적용을 해주는데 어, 근육 동원을 어, 만들어주는 이러한 운동은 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근력 강화 전에 근육에 대한 동원, 어, recruitment exercise를 적용을 해주고 그 후에 어, 근력 강화 훈련을 어, 여러분들이 적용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근육 동원 같은 경우에는 어, 불빛이 한 번에 켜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 예를 들 수가 있고 어, 근력 강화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러한 불빛이 더 밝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보면은 근력 강화 훈련을 통해서 근육에 대한 어, 동원도 좋아질 수가 있고 어, recruitment exercise를 통해서 어, muscle에 대한 stabilizer strengthening도 어, 좋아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 어깨에 어, 붙어있는 다양한 근육들이 있는데 어, 주로 upward rotation에 관여하는 근육은 upper trapezius, lower middle trapezius, 그리고 serratus anterior가 있고 그리고 어, downward rotation에 관여하는 근육은 levator scapulae, rhomboid, teres 어, major, 그 다음에 latissimus dorsi 어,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굉장히 다양한 근육이 어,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어느 한쪽이 문제가 짧거나 어느 한쪽이 약하면은 어, scapula에 대한 운동 이상증이 나타나게 되고 어, scapula에 대한 normal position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 지에이치 조인트에 대한 biomechanic을 보시게 되면은 저희가 삼십에서 육십 도 어, scapula plane에서 elevation 하게 되면은 주로 일에서 삼 밀리미터 superior translation이 일어나는데 어, superior translation은 humerus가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을 얘기하겠죠. 그래서 이러한 삼십에서 육십 도 같은 이런 short arc에서는 어, deltoid anterior에 대한 액션이 나타나게 되고 어, 삼십에서 육십 도 각도가 나오지 않으면은 inferior gliding을 주로 많이 환자분들한테 적용을 해주죠. 하지만 구십 도 이상일 때는 inferior gliding을 해줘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누운 상태에서 삼십에서 육십 도 팔을 벌리게 되면은 어, humerus head는 반대로 inferior translation이 일어나죠. 이는 어, gravity repose, 중력이 제거됨에 따라서 어, muscle에 대한 파워가 다 안 쓰이기 때문에 어, superior translation이 아닌 어, inferior translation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깨나 팔이 잘 올라가지 않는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초기에 어, 치료를 적용을 해줄 때 어, inferior gliding을 만약에 적용을 해준다고 하면은 누워서 하는 게 조금 더 환자한테는 어, 조금 더 좋겠죠. 그래서 저희가 치료를 함에 있어서 어, 누워서 하는 이유는 어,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초기 삼십에서 육십 도 범위 내에 어, abduction에 대한 cuff, abduction에 대한 cuff를 어, 여러분들이 만들어 줄 때 어, 아까 앞에서 강조했던 recruitment와 co-contraction exercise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passive로 glenohumeral motion을 만들어 줄 때 어, humerus가 삼십에서 육십 도에서 superior translation 되는 어, 증거는 약간 불충분, 불충분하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humerus가 육십 도 이상이 되면은 어, 뒤쪽으로 translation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에이치 joint에 대한 kinematic을 보시게 되면은 어, 삼십에서 육십 도에서는 anterior translation이 일어나는데 어, 육십 도 이상이 되면은 어, posterior translation이 일어나죠. 어, 이는 우리가 팔을 들어 올림에 따라서 external rotation이 일어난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external rotation이 중요한 이유는 팔을 들어 올렸을 때 어, greater tuberosity에 어, greater tuberosity에 끼거나 충돌되는 것을 방지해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external rotation을 할 때 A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 scapula plane에서 elevation 했을 때, 그리고 B 그림은 이 sagittal plane에서 flexion 했을 때를 어, 비교를 한 건데 어, 여러분들이 보셔도 어, scapula plane, 이 scaption에서 elevation을 했을 때가 external rotation이 더 잘 나타나죠. 그래서 삼십 도 scapula plane에서 humerus의 자연스러운 external rotation을 유도를 해주는 게 어, impingement에 대한 예방을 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어, 저희가 어, full can exercise와 empty can exercise 그리고 prone full can exercise를 했을 때 어, 중요한 어, 이 어, muscle에 대한 이 벡터 방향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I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empty can exercise 그리고 N 같은 경우에는 neural elevation 했을 때, 팔을 들어 올렸을 때고 X는 어, full can exercise를 적용했을 때 여기 나와 있는 supraspinatus 그리고 middle deltoid, posterior deltoid 같은 어, 이런 centralization에 영향을 주는 어, 근육의 어, 이 activation 되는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십 도, 육십 도 어, 팔을 들어 올리는 각도가 증가될수록 어, full can exercise를 했을 때는 centralization이 잘 일어나지만 어, empty can exercise를 하면은 어, 굉장히 위쪽으로 어, 위쪽으로 벗어나는 어, 모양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supraspinatus 같은 경우에는 full can, empty can, prone full can exercise를 했을 때 어, 이러한 근활성도가 어, 비교적 변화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어, 우리가 팔을 들어 올렸을 때 supraspinatus는 어, stabilizer 역할을 해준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어, empty can에서 보시면은 empty can exercise를 적용했을 때 supraspinatus의 활성도보다 middle deltoid에 대한 활성도가 더 높죠. 어, 이는 impingement를 유발할 수 있는 어, 유발 가능성을 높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운동을 환자분들 운동을 시킬 때는 어, thumb up에서 full can exercise를 적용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지에이씨 joint의 biomechanic을 보시게 되면은 어, 이십이 도 롤링 할수록 어, humeral head는 어, 위쪽으로 어, 일 센티미터 translation 되겠죠. 그래서 impingement에 대한 확률을 어, 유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superior translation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까 앞에서 강조했던 rotator cuff에 대한 활성화가 굉장히 중요하고 어, 환자분들한테 어, abduction에 대한 어, exercise보다는 어, external, internal rotation에 대한 exercise가 우선시 돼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deltoid에 대한 activation은 glenohumeral joint의 dynamic stabilizer를 제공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